설마 듀얼 기계를 해킹할 줄이야.
이제 네 분수를 알았으면 비트코인을 내놓고 당장 꺼져버려!
<laughs> 진정한 duelist는 그런 치사한 수에 포기하지 않아!
인생은 실전이야, 이 X발아! 창피당하기 싫으면 지금 당장 꼬리 말고 도망치시지!
디라우! 남자에게는 질 것을 알더라도 도망쳐서는 안 되는 순간이 있어! 나와라! 헤라클레스 장수 풍뎅이!
봉봉! 왜 포기를 안 하는 거지? 좀 쉽게 가나 했더니 나는 furry로 변해버린 텔레토비 뚜비를 소환하겠어! 뚜비 뚜비! 그리고 나서 마법카드 유니콘의 매직 딜도를 장착! 뚜비 뚜비!
아직도 룰을 잘 모르는 모양이군, 유희. 가라! 헤라클레스 장수 풍뎅이! 빛나는 찌찌 미사일!
퐁퐁퐁! 뚜비 뚜비! 나나야, 난 사실 널 말도 안 돼. 유희의 유니콘의 매직 딜도를 장착한 furry로 변해버린 텔레토비 뚜비의 공격력은 이천일 텐데 어째서 공격력이 천구백오십인 헤라클레스 장수풍뎅이한테 진 거지? 이천이 천구백오십보다 높은 거 맞지? 아닌가?
필드 파워를 받고 있는 몬스터에게는 마법 내성이 생긴다고! 띵!
거참 그냥 쉽게 쉽게 갈 것이지. 어차피 스토리상 유희가 이기는 건데 감독님한테 이야기 못 들었나? 입 닥쳐! 헛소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이 미친 연놈들이 진짜 돌았나?
나는 이어서 붉은 눈에!
흠명?
붉은 눈에 사마귀를 소환하겠다!
와씨 와방 쫄았네. 사마 사마
그리고 장착 마법 메카닉 거시기를 장착!
사마. 진짜 X같이 생겼네 저거. 드로우! 야, 나 안 좋은 카드 뽑았으니까 한 장 더 뽑는다.
유희, 그러면 룰 위반이야. 그러면 안 돼.
그 사내 새끼가 카드 한 장 가지고 더럽게 쪼잔하게 구네. 네가 자꾸 그렇게 찌질하게 구니까 친구가 없는 거야. 알겠냐?
알았어. 그래도 앞으로는 하지 마.
굉장해. 마귀 같은 새치열을 휘둘러서 카드를 두 장이나 드로우했어. 카드를 한 장 더 드로우!
너 그러면 세 장이나 들어. 미안.
놀라워. 세 장이나 드로우했어. 나는 블랙 매지션을 뒷면 수비 표시로 소환! 음, 음, 음.
유희, 수비 표시로 소환할 때 무슨 카드인지 말 안 해줘도 되는데.
아니 그런 거 진작에 말해줬어야지. 진짜 눈치 없는 놈이네 이거. 진짜 너 사회에서 뭐 하다 왔냐? 할 줄 아는 게 진짜 하나도 없어? 할 줄 아는 게 없으면 눈치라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뭐 이딴 새끼가 다 있어.
죄송합니다.
굉장한 듀얼 실력이야. 이러다가 핀까지 뜯겠어. 나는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턴을 마치겠어.
내 차례다!
말 까냐?
제 차례입니다.
눈 안 깔어?
죄송합니다. 저는 바퀴벌레 요정 퀴퀴를 소환하겠습니다. 꾸익꾸익!
이 틈에 몰래 한 장 더 뽑아야지.
그리고 자지만 큰 히어로 앤트맨을 특수 소환!
한 장 더!
마지막으로 달랑꽃 마스터를 소환!
딸랑딸랑! 그 게임 진짜 X같이 하네. 이거 초반부터 발리면 주인공 체면이 안 사는데 어떡하지?
딱 봐도 당신은 함정 카드를 깔아넣겠죠. 그걸 알아차린 이상 당신에게 승기는 없습니다.
어쩔 수 없다! 어젯밤 느금마 배떼지에 내가 펀치를 날려드렸더니 존나 아파하시더군.
패, 패드립?
함정 카드 따위에 쫄아버리는 하등한 아들내미는 필요 없다고 하시더군.
그, 그만둬! 우리 어머니는 그런 말을 하지 않으셔!
역시 그 엄마의 그 아들이라더니 둘 다 쌍으로 병신 같은 새끼들 주제에.
아니야, 아니라고!
빡치냐? 빡치면 한 대 쳐봐! 아, 못하려나? 너네 엄마나 너나 함정 카드 따위가 무서워서 치지도 못하는 열등한 쓰레기들이니까!
공격해! 다 쓸어버려!
사망, 사망! 걸려들었구나. 함정 카드 발동! 성스러운 방어막 무지개 반사!
안 돼! 그만둬!
하! 무지개 반사!
아, 내가 무슨 짓을...
흠. 사악한 민트 대가리의 플레이를 화려한 듀얼 실력으로 뭉개버린 유희. 하지만 그에게는 더욱 크나큰 시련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과연 유희와 빅지치 그리고 기타 등등에게는 어떤 모험이 기다리고 있을까요?